제11장. 노나라 출신 안합이 위나라 영공의 태자를 가르치는 스승으로 등용되자 궁으로 들어가기 전에 거백옥을 찾아가 말하였다. 여기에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인품은 선천적으로 잔혹하여서 제가 그의 무법한 행동에 동조하게 되면 우리나라가 위태로워질 것이고 그를 법도에 맞게 행동하도록 권하게 되면 저의 몸이 위태로워질 것입니다. 또한 그의 지적 수준은 남의 허물을 간파하는 데는 충분하지만 그 허물의 원인은 헤아리지 못할 정도이니 그와 같은 사람이라면 제가 어떻게 대응해야 하겠습니까? 거백옥이 말하였다. 질문이 훌륭합니다. 그와 같은 경우라면 경계하고 삼가면서 그대의 몸을 바르게 해야 할 것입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겉으로는 그를 따르는 것이 가장 좋겠고 속으로는 그를 이해해서 잘 인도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그러나 비록 그렇다 해도 이 두 가지에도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그를 따르더라도 지나치게 빠져들어서는 안 되고 그를 이해하더라도 속마음을 드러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겉으로 그를 따르다가 지나치게 빠져들게 되면 장차 자신 또한 엎어져 파멸하게 되고 무너져 쓰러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속으로 그를 이해하다가 속마음이 드러나게 되면 장차 명예가 생겨 명성은 얻겠지만 그로 인해 재앙이 생기고 근심이 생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어린아이처럼 행동하면 그대도 함께 어린아이처럼 행동하고 또 그가 절도 없이 행동하면 그대도 함께 절도 없이 행동하고 또 그가 절제 없이 행동하면 그대도 함께 절제 없이 행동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을 통달하게 되면 화를 당하는 것은 면할 수 있을 것입니다.